우리 뒤에 계신 분들도 잘 즐기고 계신가요? 좋습니다. 오늘 인제군 군장병 뮤직 페스티벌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제가 앞으로 갈게요. 오, 라이트. 우리 오른쪽에 있는 분들 소리 질러! 왼쪽 갈게요. 왼쪽 소리 질러! 아, 미쳤다. 가운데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너무 많이 기다리셨죠, 여러분. 안녕. <laughs> 와, 진짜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네. 방금 들려드린 곡은 Underwater라는 곡이었는데 다들 아시나요? 어떻게 알았어요? 많이 봤어요? 많이 봤... 나는 올해 권은비 직캠 진짜 많이 봤다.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다음 곡은 제 데뷔곡 도어라는 곡 들려드릴 건데요. 네, 응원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좋습니다. 여러분, 저 물 한 번만 빠르게 마셔도 될까요? 잠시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소리 지를 타임이 다가왔어요, 여러분. 제가 다음 곡에서는 떼창 유도를 할 건데 그때 여러분들이 같이 소리 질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건 제가 아니고 안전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오케이. 제일 중요한 게 뭐죠? 권은비 말고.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좋습니다. 아, 저기 제 응원봉을 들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 와, 마음 같아선 사인 해주고 싶은데 제가 이따가 할 수 있으면 꼭 해줄게요. 네. 다음 곡 들려드리면서 여러분 소리 많이 질러주셔야 돼요. 좋습니다. 다음 곡 주세요. 이제 마지막 곡 The Flash 들려드리면서 저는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또 아주 멋진 친구들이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기다려서 또 함성 질러주세요. The Flash 들려드릴게요. 지금까지 권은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